이제 개별 포토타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에는 미남이시네요 이후에 오랜만에 뵙습니다. 장근석 씨. 자, 장근석 씨. 좌측부터 편하게 한번 우리 팬분들께 그리고 기자님들, 방송을 본 시청자분들께 아우, 그리고 가운데로 똑같이 어, 멋집니다. 당당하게 파이팅! 네, 좋습니다. 잊혀진 왕자 제이사 네, 가운데 나와주셨습니다. 그래요, 네. 아무래도 네, 아주 열심히 일하는 우리 네, 제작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좌측부터 한번. 네, 어, 그래요. 최고. 네, 잘하셨습니다. 연진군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드라마 리멤버 아들의 전장에서 열연 정말 잘 봤습니다. 전광열 씨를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멋지게 한번 여유롭게 포즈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좌측부터. 어, 벌써부터 네, 최고. 오른쪽에 한번 최고 한번 해주시죠. 최고. 네, 다음은 이천십오 년 잘 아실 겁니다. 드라마 상류사회 히로인이었습니다. 자, 임지연 씨. 네, 화사한 모습 이번에도 멋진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네, 좌측부터 한번 하트 손을 한번 하트. 어, 그래요. 네, 자, 남은 힘을 흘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냄새를 보는 소녀. 이후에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윤인석 씨 나와주시죠. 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어, 네, 멋진 장면을 준비했습니다. 무대를 압도하고 있는 윤인석 씨. 좌측부터 한번. 네, 밝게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윤인석만의, 아, 윤인석 씨만의 포즈를 한번. 허리 한번 포즈를 살짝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밝게. 자, 장근석 씨, 여진구 씨 나와주시죠. 다정하게. 한번 손을 멋지게 한번 좌측부터 한번. 네, 그렇죠. 네, 가운데. 네, 잘하셨습니다. 잠깐 두 분 계시고요. 살짝 빼주시고요. 네, 역시 두 분은 다, 네, 팔을 살짝 한번 팔을 시선은 좌측부터. 네, 좌측 기자님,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자, 다음은 전광열 씨, 윤진서 씨 모시겠습니다. 다정하게 진서 씨가 한번 팔 살짝, 그래요. 팔자를 펴주시고요. 여러분 두 분 한번 뭐, 네, 예, 살짝 괜찮은데 한번 예쁘게 손 한번, 손 한번, 시선은 좌측부터. 좌측부터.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시선은 좌측부터 한번. 하나, 둘, 셋, 파이팅! 대박!